자, 여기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이에요. 2번. 자, 근데 보자. 여기서 이제 이걸 이제 수업 중에 뭐 학교에서도 외워서 푸는 경우도 있어요. 외워서도 풀려. 편해. 180이니까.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는 무슨 말이야? 사인 그래프가 현재 이렇게 생겼어. 그지? 근데 파이 플러스 x랑 사인 마이너스 x랑 똑같아. 봐봐. 파이니까 이만큼 더하고 플러스 x 요만큼이지. 그럼 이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sin x가 요만큼이니까 요만큼의 이거의 마이너스를 붙인 게 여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된다고요. 됐니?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외우셔도 되고 그리고 외우고도 이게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만약에 내가 잊어버렸어. 자, 그러면 우리가 쓰는 방법이 요게 있습니다. 사인 네가 90 곱하기 n 더하기 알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자, 그럼 첫 번째는요. n이 만약에 짝수야. 그리고 n이 홀수야. 라고 했을 때 n이 짝수면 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어요. 탄젠트는 탄젠트로 바뀜. N이 홀수야. 그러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어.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1로 바뀌어요. 뭐 홀수인지 이따가 해줄게. 일단 아, 외워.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우함수, 기함수를 했었잖아요. 그럼 sin x 그리고 코사인 x 그리고 탄젠트 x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즉 각도가 음수일 때 sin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sin x, 그리고 탄젠트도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코사인은 그대로다. 왜? 예를 들면 사인이랑 탄젠트는 원점 대칭 그래프죠. 이걸 기함수라고 하죠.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는 이만큼. 그러면은요, sin x는 이만큼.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얘가 아래로 떨어지는 거잖아. 그리고 코사인은요, y축 대칭 그래프인 거 맞아? 그지? Y축 대칭 그래프가 마이너스 x나 x나 마이너스 x나 x나 그 값은 똑같겠죠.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얘는 외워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우리가 이거 계산하는 걸 연습해야 돼요. 오케이? 하다 보면 빨라지거든. 자, 봐봐. 세 번째 이거는 거 볼게요. 사인 뭐 270 더하기 30도. 그럼 봐봐. 얘는 사인 90 곱하기 3 더하기 30이지. 하는 거 잘 봐. 홀수지. 홀수니까 사인은 그대로.
각도 갖다 붙여주고 끝이 아니라 부호까지야. 마지막에 얼쌍코 부호까지예요. 몇 칸 갔어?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 하고 이만큼 덩어리를 더했지. 그러면 여기 괜찮아요? 그러면 얼, 싸, 안, 코사인 자리지. 근데 코사인인데 얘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는 거야. 얘를 보는 거야. 코사인만 양수인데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30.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정답 되겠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연습해보자. 예를 들면 4번 사인 뭐 이번에도 코사인으로 할까? 코사인 270 마이너스 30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너는 코사인 90 곱하기 3 마이너스 30. 자, 코사인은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고 마이너스 30 갖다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얼싸 세 바퀴니까 그지? 얼싸 안. 그리고 빼기라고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까 내가 덩어리라고 했잖아. 그냥 덩어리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덩어리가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그럼 얼싸 안 코지. 콘데 코사인이니까 그대로 됐음. 다만 사인 마이너스 30은 이거에 의해서 마이너스 사인 30이 되시겠다. 여기까지 됐음. 자, 그럼 봅시다. 자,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얘가 사인 4분의 파이, 4, 45, 4, 5, 20, 225도지. 근데 이거의 단점은 225도 막 저런 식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저거 싫으면 이거 외워. 225도. 자, 너는요. 사인 93, 27, 9, 28 하고 45도. 너는 코사인 90 곱하기 2 더하기 45도. 너는 탄젠트 90 곱하기 2 더하기 45도지. 짝수니까 그대로 45도 갖다 붙여주고 맞을까? 그럼 부호는 두 칸 가고 덩어리니까 얼싸 안 탄젠트만 양수네. 얘 마이너스 사인 45도. 얘는요. 코사인 그대로 각도 붙여주고 얼싸 여기였지. 그래서 마이너스. 너는요. 탄젠트 네가 45도 그대로. 이해됐음? 예를 들면 얘 같은 경우는 편하지. 90이라고 돼 있으니까. 자, 사인은 홀수니까 코사인 각도 갖다 붙여주고 그럼 얘는 얼싸자리지. 96이니까 90, 60이니까 여기지. 싸자리니까 이거야. 얘 아니야. 얘 보는 거야. 사인이니까 그대로. 그래서 2분의 루트 3.
그럼 얘도요. 탄젠트 3, 6, 4, 240도지. 그러니까 탄젠트 9, 3, 27, 9, 28 이걸로 해볼까? 어제 답은 똑같아. 자, 홀수니까 역수 때리고 각도 갖다 붙여주고 분의 1. 부호 봐야 된댔지 마지막에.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하고 30도만큼 덩어리가 더 갔음. 그럼 코사인이지. 탄젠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튀어나오니까 탄젠트 30분의 1. 끝. 이해됐음? 이런 식으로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너는요. 사인 이거지? 그러니까 짝수니까 사인 30도 갖다 붙여주고 얼사 안 탄젠트인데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이해됐습니까? 해서 이걸로 다 풀려요. 괜찮니? 자, 39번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만약에 외웠으면 사인 파이 세타지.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좀 편한 게 사인 파이 세타는 봐봐. 90 곱하기 2 더하기 세타잖아. 그러니까 사인 그대로고 각도 갖다 붙여주고 얼사 덩어리니까 탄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인 얘가 물어보는 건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물어보는 거고. 그지? 90 곱하기 2 더하기 세타니까 얼사 안 얘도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물어보는 거고. 탄젠트 얘는요 90 곱하기 2 더하기 세타니까 그냥 탄젠트 세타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이거 가지고 끝나는 거야. 봐봐. 그냥 이렇게 삼각형인데 탄젠트 세타가 3, 2래 3, 3, 9, 2, 2, 4 루트 13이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루트 13분의 2인데 마이너스 붙여주고 코사인 세타는 루트 13분의 3인데 마이너스 붙여주고 탄젠트는 3분의 2. 끝. 이해됐음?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얘도요. 90 곱하기 1 세타지. 그럼 사인 네가 90 곱하기 1 더하기 세타니까 사인은 코사인. 그럼 얘 대신에 뭐 물어보는 거야? 얘는 코사인 세타 각도 갖다 붙여줬고 그리고 한 칸 가고 덩어리니까 싸자리인데 사인이니까 그대로. 얘는요 마이너스 붙이겠죠. 얘도 마이너스 붙이겠지. 그걸 가지고 삼각형 만들어서 풀이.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안 어려워. 그랬을 때 이제 이런 계산이 좀 자유자재로 돼야 이제 삼각함수랑 아니 초딩 애기가 인사하는데 받아줘야죠.
정진 눌렀다.
자, 할게요. 미안해요. 다시 처음부터 얘는 사인 63, 35, 150 그리고 코사인 얘가 36, 240. 그래서 너는 사인 90 곱하기 1 더하기 몇이야 이거? 60도. 코사인 9, 28, 코사인 90 곱하기 2 더하기 60도. 자, 얘는 홀수니까 사인으로 갖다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얼싸자리니까 사인이니까 그대로, 그 다음에 코사인 90 곱하기니까 홀 짝수니까 그대로 각도 갖다 붙여주고 얼싸 하고 덩어리만큼 더, 탄젠트니까 마이너스 따라 0 이렇게 되겠다. 됐습니까? 네, 그래서 요런 것들. 자, 그 다음 59번 볼게요. 59번 보시면 이제 연습해. 오케이? 자, 잠깐만. 자, 이거 잠깐 일시정지하고 여기까지 다 풀어. 풀고 한쪽 풀고 채점, 아니 한 문제 풀고 채점해도 되고 한쪽 풀고 채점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들어가야. 아니면 빡세다. 자, 얘도 한번 봅시다. 분모는요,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 근데 이게 만약에 외웠으면 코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코사인 세타가 바로 나오거든? 이해됐습니까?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바로 나오거든요. 외웠으면 앞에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있잖아. 이거 코사인 2분의 세타 뭐 나오거든. 외우면 바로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방금처럼 해도 되고, 연습하는 거예요 다. 코사인 이거지. 그럼 얘는 코사인 90 곱하기 1 더하기 세타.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고 세타 갖다 붙여주고 얼싸자리지. 사인 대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예요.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 연습을 앞에서 하면 된다니까. 270도 그러니까 90 곱하기 2분의 파이 곱하기 3니까 90 곱하기 3 마이너스 세타잖아. 90 곱하기 3 홀수니까 사인은 코사인으로, 그리고 세타 갖다 붙여주고 각도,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세 칸 가고 덩어리니까 얼싸 안 코사인 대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랑 같음. 이렇게 그냥. 그러면 쇽쇽 마마 뿔. 그래서 사인 곱하기 코사인 분의 1 빼기. 얘는요, 코사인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고 갖다 붙여주고 얼싸 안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그대로. 그럼 얘는 사인 세타분의 여기가 90 곱하기 2 더하기 세타니까 사인 세타 얼싸 안 탄젠트니까 마이너스 탄젠트 90 곱하기 2니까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 그 다음에 얼싸 안 탄젠트니까 그대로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니까 플러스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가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 탄젠트 세타는 내가 알기로 코사인 세타분의 여기가 사인 세타가 되겠죠.
이렇게 될까? 사코 사코니까 그럼 분모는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코사인 해서 계산하면 답 나오시겠다. 됐습니까? 아니면 여기서도 이렇게 한다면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 탄젠트니까 여기가 코사인분의 사인, 코사인 사인. 그래서 여기는 뭐 계산하면 사코 분의 1 빼기 코사인 분의 사인, 사인 사인 제곱, 사인 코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사인 제곱은 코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이죠. 사인 코사인 코코. 그럼 사코 사인 분의 코사인, 그럼 탄젠트 분의 1 해서 탄젠트 분의 1. 이런 식으로 연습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해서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이쪽 파트는 홀수만 푸세요. 짝수만 풀든가. 됐습니까? 다 풀어놓는 게 제일 좋고, 여기까지 일시정지하고 풀고 다시 가세요. 자, 그 다음 68번 한번 봅시다. 자, 68번 유형들 한번 볼게요. 얘가 현재 탄젠트, 아, 이거 하지 마. 아니다, 해야겠다. <laughs> 미안해요. 자, 보자. 탄젠트는 무조건 곱하기로 나와요. 왜? 자, 1이랑 얘를 봐봐. 그러면은 탄젠트 1이랑 도랑 곱하기 89는 탄젠트 90 곱하기 1 빼기 1 맞아? 괜찮죠? 홀수니까 탄젠트고 마이너스 붙여주고 얼싸자리지. 싸자리죠. 근데 싸자리니까 여긴 마이너스. 근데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그래서 약분하면 1. 따라서 애들이 싹 다 1이 돼서 싹 다 곱하면 1이 되시겠다. 자, 그 다음요. 자, 예를 들면 보자. 이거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인 제곱 80이지. 똑같아. 90은 곱하기 1 빼기 10이죠. 그러면은 이 사인 제곱이 전체 제곱이란 말이야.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마이너스 10 전체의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10은 코사인 10이지. <clears throat> 그리고 제곱이면은 뿔마를 굳이 확인할 필요가 없는 게 제곱 해봤자 어차피 그냥 플러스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건 잘하거든? 코사인 제곱 세타 몇이야? 1. 야, 근데 사인 제곱 10 더하기 코사인 제곱 10은 왜 몰라요? 얘도 1이야. 그냥 같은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더하기 이건 몇이야? 1이요. 그럼 20 더하기 70은요? 1이요. 30 더하기 60은요? 1이요. 40 더하기 50은요? 1이요. 그래서 몇이야? 4요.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이해됐을까? 그럼 얘가 1이요. 얘가